자, 줄 없는 줄다리기 시작합니다. 준비, 시작! 아, 자, 누구 한 사람은 끌려가고, 끌려갔다가 다, 다시 일어나세요. 줄다리를 계속 앉아서.
아이고.
자, 승부가 안 나네.
어떡해.
천천히 해야지 줄다리기 하는데 그렇게 실제로 줄다리기 하듯이.
근데 왜 한 명이 안 끌려요? 어이구. 어이구.
<laughs> 아니.
어이구.
어?
아, 백행승리.
아, 건열이가 승리해요?
예.
네, 자, 둘 다 인사하고. <laughs> 자, 들어가고 이제 수민이랑 다현이 나오세요. 좀 이따가 이제 둘둘씩 할 거야. 이 대 이로.
에?
어, 빨리 선수들 이제 다음 입장. 자, 어.
가. 잘 가. 어디가? 제대로.
어, 좀 가, 가까이서 서로.
어, 어디가 기준이에요? 난 나오지.
그 중앙.
여기 있어야 안 여기가요? 여기 있어야 안
여기가 중앙이라고 해? 써니. 어.
뭐 뒤로 가야
자, 준비됐습니까? 준비. 준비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줄다리기 할 때. 자, 줄 없는 줄다리기.
야, 줄은 원래 떨어져 있어.
시, 어, 잡아야지, 이제.
이렇게 잡아야지.
줄다리기 할 때 요령 같은 거 그동안에 경험했던 거 있잖아. 체육대회에서. 어, 그런 거를 써서 실제로 내가 줄을 잡고 있다. 그런 느낌을 가지고 같이 경기에 임하도록 할게요. 자, 준비, 시작! 어, 웃기만 해. <laughs> 자, 실제로 줄, 줄을 당기세요. 줄을 당겨서 밀려가는 친구도 있고, 그냥 서서 하는 거야.
감자.
줄다리기 할 때 그렇게 해. 아, 그러면은 과연 이길 수 있을까? 줄다리기 그렇게 해서?
감자.
어?
안 식었다.
어떻게 해야 될까?
일로 와, 너 일로.
줄다리기 할 때.
<laughs> 감자 맛있어.
서로 뭔가 짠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제 같이 오세요. 나머지 와서 이 대 이로 남, 어, 하겠습니다. 이 대 이로.
작은 애가 앞으로 가야지. 여기 잘, 잘 된다. 나 앞으로 가.
자, 이 대 이로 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 오세요. 어, 자, 더 가까이 오세요. 두 팀 다 가까이 오세요. 어, 어.
그냥 뭐.
자, 고, 거기서 이제 줄 잡았어요?
난 한 손으로 잡아. 네.
손을 잡으면 안 되지. 줄을 잡아야지, 줄.
줄.
어. 자, 자기 줄을 자기 포지션을 딱 찾아서. 자, 준비. 준비. 자, 누가 이길 것인가? 준비. 시작. 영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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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영차. 영차. 어, 어, 끌려갑니다. 남자팀 끌려가고 있어요, 지금. 여자들한테 끌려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, 역전의 만회를 할 것인가, 지금. 자, 있는 힘을 다해서 끌려, 어.
아.
됐다.